메카니멀은 내가 사는 이 세계 곳곳에 숨어 있어. 우리가 타는 자동차가 메카니멀일 수도 있고 석상일 수도 있고 때론 동물이나 식물이 메카니멀인 경우도 있지. 우와, 이게 전부 다 네 장난감이라고? 멋지다!
<laughs> 난 항상 이 로봇들과 배틀하면서 놀거든. 두두두, 쾅쾅!
다들 왜 그렇게 로봇을 좋아하는지 이해를 못하겠네.
왠지 질투나는데? 그 중에서도 가장 좋아하는 건 바로 이 로봇이야. 엄청나게 멋지지 않아? 이 캐논포로 어떤 상대든 쾅 하고 날려버린다고. 쾅! <laughs>
진짜 좋아하는구나.
응.
어, 어, 어. 아, 메카니멀 반응이야.
뭐? 어디, 어디 봐봐.
어.
응?
아? 히어로드잖아. 등잔 밑이 어둡다더니 이런 곳에 메카니멀이 있네.
가만두지 않겠다.
어?
야!
근데 왜 변하지 않는 거지?
에?
원래 바로 메카니멀로 변신해야 맞지 않아?
아, 이상하네. 고장이라도 난 거 아니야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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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민성아, 왜 그래? 무슨 일이야?
병원이라고?
어디 아픈 건가?
너희는 민성이의 친구들이니? 아픈 애를 병원에서 데리고 나오면 안 되는 거야. 그리고 미안한데 그 장난감 나중에 병원에 좀 갖다 주겠니? <clears throat> 부탁한다.
아, 네, 아, 알겠어요.
아, 이런 깜짝 놀랐네.
저 아이 괜찮을까요?
음, 걱정이군요.
민성아. 어? 방금 그 목소린... 역시 메카니멀 레이더에 감지됐을 때도 이 아이에게서 떨어지고 싶지 않아서 메카니멀로 변신하지 않았던 거지? 안 그래, 히어로드?
시끄러운 녀석이군. 너의 테이머, 나찬이라고 했던가? 그 소년에겐 미안하지만 지금의 난 메카니멀이 아니다. 그저 평범한 장난감 로봇일 뿐이야. 배틀이다! 나하고 배틀을 해줘!
배틀을? 갑자기 뭐야? 히어로드.
에? 네가 히어로드야?
그런데 왜 지금 여기에 있는 거예요? 민성이 곁에 있어야 하는 거 아닌가요?
배틀을 해달라니 무슨 소리야?
이건 민성이를 위한 배틀이야.
배틀을 해줘, 히어로드.
배틀을?
응. 네가 싸우고 있다고 생각하면 나도 무서운 걸 꼭 참고서 용감히 수술 받을 수 있을 것 같아.
민성아.
그러니까 나의 taming을 걸고 대결하자.
어,
나찬.
에반! 방심하지 마!
어, 알고 있어.
찬이한테 힘내라고 하고 싶지만.
그러기엔 민성이가 마음에 걸리고.
내가 먼저 공격하겠어.
빠르다.
아니, 아, 민성아, 민성아.
히어로들을 잘 부탁해. 굉장히 강한 메카니멀이야.
그럼 알지. 엄청나게 강하더라.
함께 싸웠던 우리가 누구보다 잘 알아. 그렇지?
아,
<laughs>
간다. Taming on! <laughs> 앞으로 잘 지내자, 히어로드.
그래, 잘 지내보자.
어.
든든한 친구가 늘었네. 잘 지내보자.